아니, 날이 갈수록 실력이 느는 것 같습니다. 어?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우리 옆에 사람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끝이 없습니다. 네, 주님의 사랑이 끝이 없습니다. 그 사랑을 충만히 누리는 우리 복민의 가족이 되면 좋겠습니다. 부활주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팔 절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팔 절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들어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이게 나와 무슨 상관입니까? <laughs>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에요. 예수님 부활하셨는데 이게 도대체 나와 무슨 상관인가? 여러분, 무슨 상관입니까? 예수님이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셨다. 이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살아나셨다. 이게 도대체 저와 무슨 상관입니까? 여러분, 상관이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상관이 있습니다. 여러분, 죄의 삯은 뭡니까? 사망입니다. 죄를 지은 모든 인간은 죽습니다. 죽고 난 다음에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그게 우리에게 정해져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사망을 깨뜨리셨다라는 것은 뭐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겁니까? 죄의 삯이 사망인데, 죄의 결과가 사망인데 사망을 깨뜨리셨어요. 그러면 뭐를 해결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까, 예수님이? 큰 소리로 대답 안 하면 이것만 열 번 물어볼 겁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이걸 정확히 알아야 부활이 왜 나와 관계가 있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거 누가 밖에 나가가지고 우리 성도님들에게 복민, 생명의 길 복민교회 다니신다며요? 네. 근데 부활이 나와 무슨 상관입니까? 물어보면 대답하실 수 있겠어요? 배워야 될 것 아닙니까? 그렇죠? 좋은 학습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이거 한 삼십 번 외치려고 합니다. 죄의 결과는 뭡니까? 사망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사망을 어떻게 하셨어요? 이기셨어요. 이 사망을 깨뜨리셨어요. 그러면 이 원인 되는 죄를 예수님이 뭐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까? 해결하실 수 있다라는 것 아닙니까? 할렐루야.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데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다 감당하시고 처참하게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우리가 당해야 될, 인류가 당해야 될 모든 고난과 심판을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마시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담당하셔서 대신 죽으신 것이요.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죄가 왕노릇하는 그 사망, 죄에 갇혀 지낼 수밖에 없는 사망에 속한 우리, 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해방될 수 있다라는 것, 어두움에서 깨어날 수 있다라는 것, 이제는 죄에 더 이상 왕노릇, 죄가 우리에게 왕노릇하지 못하고 이제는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시기 위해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무덤에서 일어나 부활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죄의 종노릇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죄를 이기고 사탄의 유혹을 멸시하고 그 시험을 벗어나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자답게 살아가게 되는 길이 열린 줄 믿습니다. 이 땅에서부터 영원까지 예수 그리스도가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목사들에게 가장 힘들 절기가 이 부활절 절기입니다. 할 말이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이 진리 다 알고 있는데 똑같은 말 반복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여쭈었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이 부활의 의미, 알고 있는 의미, 이 의미가 좀 제게 좀 이렇게 신선하게 살아있는 부활의 영광으로 좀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좀 깨닫게 해주십시오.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랬는데 깨닫게 해주셨어요. 할렐루야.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도 죄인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상에서도 죄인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런데 영원토록 사랑하고 싶어서 부활하신 거더라. 고통 중에 있는 사람을 십자가 지시기 전에도 찾아가 주셨습니다. 십자가 상에서도 고통 중에 있는 어머니 마리아를, 제자들을 챙기셨습니다. 그리고 고통 중에 있는 사람을 영원토록 책임져 주고 싶어서 부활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도 사랑하는 성도들을, 제자들을 향해 기도해 주셨습니다. 십자가 상에서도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하는 백성들을 영원토록 기도해 주고 싶으셔서 부활하셨습니다. 죄 중에 있는 사람들을 십자가 지시기 전에도 구원해 주셨습니다. 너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너는 이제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십자가 상에서도 행악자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서 죽어가는 자들을 영원토록 구원해 주시기 위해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입니다. 이걸 깨닫게 해주셨어요. 예수님은 부활을 통해 공생애 기간 동안 말씀하시고 행하셨던 일, 하나님의 약속이 영원토록 계속될 것이다라고 온 몸으로, 그분의 삶으로, 그분의 부활로 말씀해주고 싶었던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창조의 말씀이 영원토록 지속될 것이다라는 것을 몸소 보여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십자가에서 행하신 일들이 십자가 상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영원토록 주님을 믿는 자들을 사랑해 주시고 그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시고 확증해 주시는 게 바로 부활 사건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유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사망과 무덤을 막고 있는 큰 돌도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 없습니다. 고난과 역경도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 없습니다. 세상의 권세와 무력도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우리와 이 땅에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고 싶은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싶으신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세상 방식을 거부하고 하나님 방식인 서로 사랑함으로 살아가기 위해 몸부림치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 열방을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성도와 함께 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 영혼을 구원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실 줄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성경은 그 이유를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예수님을 알지 못했다라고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들 안에는 실망과 슬픔이 있었습니다. 염려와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영의 눈이 감기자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볼 수 없게 된 것이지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한참을 걸어가십니다. 그들의 말을 다 들어주신 후에 제자들을 안타까워하시며 예수님은 성경에 기록된 당신에 관련된 말씀을 풀어 설명해 주시기 시작합니다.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어느새 그들이 도착하고 싶었던 마을 앞까지 오게 됩니다. 이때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유하지 않고 더 가려 하시자 그들이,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청합니다. 예수님, 저희와 함께 있어 주십시오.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들의 부탁을 들어주십니다. 왜요? 함께 하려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함께 하시려고 부활하셨기 때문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제 시공간을 초월하여 그 예수님과 함께 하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셔서 영원토록 살아계신 주님이 가장 기뻐하는 기도가 뭔지 아십니까? 주님, 저와 함께 해 주십시오. 주님, 저와 동행해 주십시오라는 이 간구를요, 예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부활하신 예수님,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어떤 일을 하시나요? 그들과 함께 음식을 드십니다. 식탁의 교제를 나누십니다.
그리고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지요. 그리고 그것을 떼어 그들에게 나누어 주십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제자들에게 자신이 생명의 떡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지요. 생명의 떡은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속죄 제물로 내어주실 당신의 몸을 의미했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 유월절 식탁을 나누실 때에도 제자들에게 떡을 떼어 주시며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찢기고 상하는 내 몸이니 받으라 먹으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떡을 떼어 주시기 전에 축사하셨지요. 즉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을 만나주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며 예수님은 두 가지 일을 하신 것이죠. 첫 번째는 그들과 함께 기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요, 기도하고 싶어집니다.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과 이야기하고 싶어져요. 하나님, 하나님 이게 무엇이지요? 하나님 알려주세요. 깨닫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싶은데 하나님 힘과 능력을 주세요. 순종하고 싶은데 도와주세요. 예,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알게 됩니다. 여러분, 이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하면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알려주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 나는 메시아다. 너희들의 죄를 사하기 위하여 내 생명을 내어주었다. 그리고 너희들과 영원토록 함께하고 사랑하고 기도해주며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 내가 왔노라. 나는 그런 존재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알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이해와 경험을 초월하여 우리를 사랑하시는 존재입니다. 그 사랑은요, 죽음도 사망도 어떤 권세도 막을 수 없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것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방해할 수도 막을 수도 없는 줄 믿습니다. 제자들은 주님이 떼어주신 떡을 먹고요, 눈이 밝아집니다. 그들은 그동안 함께 걸었고 이야기 나눴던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그제서야 깨닫습니다. 그동안 가까이, 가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알아차리지 못했던 예수님, 그 예수님을 제대로 바라보고 알게 된 것이지요. 오늘 우리에게 이 기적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셨던 그분이 진짜 예수님이었구나 알게 되는 축복이 지금 이 시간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동행해 주시는 예수님이 정말 살아계시고 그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너무너무 아끼신다라는 것, 그 사실이 깨달아지고 고백되어지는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기적입니다. 다른 게 기적이 아니라 이게 기적이에요. 그래야 영원토록 그 주님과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너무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알아보았는데 그만 예수님이 그들을 떠나버리시는 겁니다. 홀연히 사라지십니다. 왜 그렇게 하신 걸까요? 왜 그렇게 하신 겁니까? 새로운 방법으로 제자들과 교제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부활 후 잠시 제자들과 머물다가 승천하시지요. 그리고 그들에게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십니다. 부활 후 승천하신 예수님은 성령님을 통해 이제 제자들과 함께 교제하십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전에 육신을 입고 계셨기 때문에 시공간적인 제한이 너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성령님을 통해 자유로워지셨습니다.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요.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 무엇을 하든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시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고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은, 부활하신 살아계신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자녀들이 어려운 일을 당하거나 혹은 시험을 치러 가거나 혹은 우리가 원치 않는 질병으로 수술대에 눕게 될 때 그 누구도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자녀이지만 부모님이지만 함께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누가 함께 하십니까? 살아계신 부활하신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는 눈에 보일 때 함께 할 수 있는 공간 안에서, 시간 안에서 그들과 함께 할 수 있지만 이제는 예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데요. 제자들은 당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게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삼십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아멘. 그들의 마음이 예수님이 사라졌는데도 불타고 있습니다. 뜨겁다라는 말은 불타다, 타오르다라는 뜻이거든요. 주님이 풀어주신 말씀으로 인해 그들은 불붙은 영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눈으로는 볼 수 없는 상황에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계시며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불을 붙여주실 줄 믿습니다. 이전에 우리의 모습은 사라지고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주님을 따르게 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 때문에 전전긍긍하고 두려워하며 그 자리를, 사명의 자리를 피했던 제자들이지만, 이제 예수님이 눈에 보이지 않아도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 말씀이 나와 함께 하시고 말씀대로 되어질 거다라는 것을 믿고 이전과 이후가 완전히 달라진 삶을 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이전 모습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전히 새로워지는 은혜를 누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새로운 모습으로 주님을 따르십시다. 기록된 말씀, 문자적 말씀이 이제는 살아 역사하는 능력의 말씀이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일과 그분의 삶이 온전히 새롭게 해석되어지고 이제는 그 삶이 나의 삶이 되어지는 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들이 주님과 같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겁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돌아가셨던 곳, 잊고 싶었던 곳, 자신들이 주님을 부인했던 곳, 그리고 지금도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핍박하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는 곳으로 발길을 돌립니다. 아픔과 상처가 있고 눈물과 한숨이 있는 무덤과 같은 곳 예루살렘으로 다시 그들은 돌아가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마음과 심령이 새롭게 되자, 변화를 받자 이제는 더 이상 예루살렘은 슬픔의 장소가 아닌, 무덤의 장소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장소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 우리의 손을 잡고 상처가 있는 곳, 아픔이 있는 곳, 잊고 싶은 그 과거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고 계십니다. 왜요? 이제 더 이상 그것이 너를 발목 잡지 못하게 만들어 주겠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그것이 너를 가두는 무덤이 되지 않게 만들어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주님이 우리 손을 잡고 다시 고통의 자리, 배신의 자리, 아픔의 자리, 잊고 싶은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가고 계시는 것이지요. 사망 권세를 깨뜨리신 주님이 우리의 모든 아픔과 상처와 절망, 죄악 등을 다 씻어주실 줄 믿습니다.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도착한 그곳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뜨거워져 있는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과 함께 예수님이 행하신 일, 예수님이 이루신 일을 나누며 신앙 공동체를 형성하게 됩니다. 초대교회 공동체는 이렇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변화된 이들이 복음을 전함으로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임한 불은 성령의 바람을 타고 우리에게까지 번져왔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오늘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시공간을 초월하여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더 잘 알게 되는 삶으로 변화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나를 위해 몸을 찢고 피를 흘려주신 분, 나를 자신의 생명보다 더 사랑하시는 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여 영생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눈을 뜹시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삶을 깨닫고 마음이 뜨거워져서 주님의 사명을 이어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하며 부활의 증인이 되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주보의 내용 잠시 채워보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와 언제나 동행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그 부활의 증인이 됩니다. 우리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 아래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고요. 이 시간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찬양한 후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